이나 언니.
아, 너무 추워. 지금 우리가 페름이라는 도시 왔어요.
흐름이
페름이라는 도시 와가지고 있는데 20분씩이거든요. 근데 너무 추워.
쉬워요?
난 슈퍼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벨라라는 애가 자기 스트레스 받고 힘들다고 나한테 사오라고 했는데 나도 짜증나는데 걔만 짜증나는 줄 알아. 걔는 내 생각 안 하나 봐. 아, 정말.
아,
내 심정이 좀 <laughs> 아유. 모스크바 도착 하루 전날 이렇게 비가 옵니다, 여러분. 이해돼요?
하나도 안 되죠.
그지?
언니, 지금 어디 가려고 한 거 아니었어요?
아, 너무 심각해.
왜 심각하죠?
화장실 하나가 휴지가 없어.
일단 한번 갔다 와보는 게 어때? 일어나세요.
진짜 화장실 가는 것 같아. 화장실 가는 것 같아.
너무 진지해요. <laughs>
아니, 똥이 마려운데. 똥이 마려운데. 내가 지금 가면 거기 화장실을 못 쓸까 봐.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오늘 안에 쌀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몰라. 난 언제 갈지 가망이 없어.
완전 슬퍼 보여.
여기 키로프 왔어요. 모스크바에서 한 10시간 차이 나는 곳? 10시간이라 해야 되나? 한 24시간? 저기 보면 막 전차 지나다니고 차 지나다니고 여기서 기차 안에서 한평생을 보냈던 세르게이, 올가, 데니스, 막심 여기서 보냈어요, 우리. 현아야, 저거 키로프라고 읽어?
키로브.
키로브. 지금 5시 26분. 신기하다. 지금 날씨 너무 좋아져서.
언니도 사진 찍어줘. 어때?
안녕하세요. 지금 밤내기로.
근데 너 검해졌어. 내가 이렇게 할게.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저기 구름 찍어야 될 것 같아. 구름이 너무 이뻐서. 보여요? 아니, 여기 보여?
와, 진짜 예쁘다. 이게 비 올려나 보다. 그지? 됐어.
<clears throat> 이제 하자. 이제 하자.
알겠어.
이제
아,
6년이에요.
너 6년 아님?
6년.
그러면 걸렸네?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이것도?
좋다. 아니, 간다.
Беларусь. Минск.
나.
По-русски, по-английски не sprechen, ему можно. То есть тогда ты по-английски sprechen. Еще один.
거의 3시간 반 남았어요. 이제 드디어 나갈 수 있어요.
피자 먹고 싶어요.
<laughs> 피자? 아, 피자. 우체스카?
피자랑 또 불닭.
응. 불닭? 한국 가면 먹을 수 있지.
맞아요.
이제 곧 한국 가시네요.
네.
<laughs> 그래요?
3일 남았어요. 3일.
밥은 맛있어요?
인호 언니 거까지 다 먹어요.
아이고.
우거지국 플러스 밥이요.
네. 하고 김치 하고 고추장. <laughs> 좋은 기차 여행 되셨는지. 6일 11시간 동안 기차를 타셨어요.
네.
이나 언니와의 관계는 어떠한 관계로?
더 나빠진 것 같아요.
아,
장난인 거 알죠? 안에서 6일 동안 있으니까 좀 심심한데 새로운 사람들 만나서 좋았어요. 그냥 안전하게 여행하다가 집 가고 싶어요.
네.
안녕.
안녕. 이거, 얘네 군인들, 사령관님이 이거 토마토 주셨어요. <laughs> 나도 이유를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그냥 감사하게 받았어요. 야. <laughs> 나?